You, you, you.
어, 이거 하나만 산 거야? 리브 프리쿠라를 샀습니다. 진짜 리브가 너무 좋다. 너무너무 너무 좋다. 저 진짜 보플 끝나고 거의 탈캐 직전까지 갔거든요. 아, 이제 진짜 탈캐를 할 때가 됐나 보다 하고 있었는데 리브가 탈캐할 틈을 안 줌. 저 에프엔씨가 그렇게 좋은 회사인지 몰랐어요. 회사 칭찬은 하는 게 아닌데 너무 잘해서 그래서 제가 <laughs> 앨범 티켓 세 장이 생겼습니다. 리브 팬미팅을 갑니다. 이렇게 삼 회차 갈 것 같아요. 나구역이 자리가 괜찮은데 막콘이거든요? 너무 좋을 것 같아. 그리고 가격이 너무 착해서 그래서 그냥 사 회차 다 갈까 했는데 숙박도 해야 돼서 일단 삼 회차만 가려고 예매를 해놨는데요. 근데 표가 또 생기면 사 회차 갈지도? 그래서 진짜 리브에 대한 사랑이 지금 넘치는 중. 어, 생각보다 잘 나왔는데? 이거 여러 개 뽑을걸. 아, 뭐야. <laughs> 잘 나왔잖아. 제가 팬미팅 때 몇 개 나눔할 거를 챙겨가고 싶어가지고 이 사진을 제일 뽑고 싶었거든요. 그 사진도 너무 잘 나와서 이거 두 개를 진짜 폴라로이드 인쇄를 맡겼어요. 근데 아무래도 사진이 선명하지 않고 좀 너무 밝게 나올 수 있다 그래가지고 일단 사진 샘플로 여러 개 주문해봤거든요. 아, 다 너무 예쁘다. 이것도 예쁘죠? 예쁘다. 근데 역시 이게 제일 예쁘다. 폴라로이드 인쇄 너무 좋은 듯. 솔직히 보플 기간 동안에는 성격이나 이런 걸 잘 알 수가 없어가지고 어떻게 얼만큼 좋아할지 저도 장담할 수 없는 상태였는데 뭐가 뜨면 뜰수록 더 좋은 것 같아요, 리브가. 진짜 귀여워. 다 마음에 들어요, 사진. 이거 진짜 폴라로이드 같죠? 이거를 더 뽑을까? 고민입니다. 꾸리링. 헉, 포장 너무 귀엽게 해줬다. 이건 리브는 아닌데요. 제가 그래도 뽀뽀를 받던 마음을 어떻게 할 수 없어서 그냥 기념으로 구매한 포카입니다. 슈가하이를 네 명 다 모으고 싶기도 하거든요. 헉, 너무 예쁘게 나왔다. 이 포즈를 한음이는 안 한 것 같거든요. 와, 진짜 상하이 버전 너무 예쁘다. 뒷면도 훨씬 선명한 느낌인데? 아, 차이가 좀 있네요. 아니, 차이가 나도 이렇게까지 나나? 영상에 그렇게 많이 나는 것 같진 않은데 눈으로 봤을 때 차이가 꽤 많이 나네요. 진짜 뽀얗게 나왔다. 귀엽죠? 포즈가 맞춰져 있어서 귀여운 것 같아. 가족이니까 네 명 다 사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포카마켓에 입점을 해주길. 아, 맞아. 이것도 솔직히 포카가 너무 예뻐서 이거 떴을 때 이걸 제일 갖고 싶었었거든요. 근데 이제 상하이 풀리고 시세도 많이 내려가서 너무 예쁜 것 같아, 이거. 확실히 두께도 다르고 색도 달라요. 너무 예쁘다, 이거. 포카를 잘 찍어. 이것도 장갑 끼고 했으면 더 귀여웠을 텐데.
저는 원래 항상 덕질을 두 명씩 하거든요. 리브가 빨리 그룹으로 데뷔를 해줬으면 좋겠네. 짠! 오늘의 깡 끝. 지금 칠 분 전이고 <laughs> 너무 떨린다. 스밍용 공기계 두 개. 아, 미쳤어. 노래가 너무 좋아. 헐. 와, 진짜 미쳤다. 어떡해. 아, 진짜. 아, 진짜. 리브 너무 좋다. 어? 앨범 작다. 앨범 되게 작네? 저 이거는 애플뮤직에서 산 거고 바로 배송 왔어요. 애플뮤직이 진짜 배송이 빠른 것 같아요. 항상 시킬 때마다 느끼는 건데 일단 이거 아니 진짜 작네? 너무 귀엽다. 이번에 좀 여러 곳에서 시킨 거여서 이거는 그냥 공구 따려고 시킨 거라 한 장 샀거든요. 이거 상견니 포카라고 했는데 이어폰 입에 끼고 있는 거? 그거 갖고 싶긴 한데 세 개 다 비슷해가지고. 헉! 대박! 이게 나오다니. 너무 귀엽잖아요 이거. 진짜 귀여워. <laughs> 포카를 누가 이렇게 찍어. 아 귀엽다. 아니 상견니 멘트를 써줬다면서. 좀 사기 아니야? 상견니 버전이라며. 귀여워. 그리고 핀배지 스윗드림이 왔어요. 랜덤인지 아닌지 모르겠네. 스윗드림 생겼습니다. 그리고 신기한 스민이. 일단 팬시 버전이랑 포토북. 포토북을 먼저 열어볼게요. 어, 앨범에, 앨범 커버에 은은한 앨범이 너무 귀여워. 아, 이렇게 작아서 진짜 더 귀엽다. 어떡해. 이건 어차피 포카가 랜덤이, 랜덤이 아니어서. 히히. 아, 어떡해. 토끼 들고 있는 거 나왔다. 너무 귀엽죠? 아, 이거 뒷면도 너무 귀여운 거예요. 아직 신인이라 미숙해서 한번 봐달래. 나도 너무 설렜어요. 이거 귀엽다. 진짜 귀엽다. 이거 말고 그 베레모슨. 헉, 이것도 이거 나왔구나. 이것도 랜덤이구나. 아, 근데 내 컷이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헉, 절취선도 다 있고 진짜 좋다. 많이 크네. <laughs> 귀여워. 아니 내 컷이 진짜 너무 예뻐. 이거 말고 다른 버전 내 것도 꼭 꼭 가지고 싶어요. 나름 이런 스티커들이랑 리브가 그린 그림, 도넛 먹는 토끼. 이거 그리는 것도 풀어줬으면 좋겠다. 생각보다 크게 그렸던 것 같은데 구성품 하나하나 다 진짜 너무 좋지 않아요? 이거 앨범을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한 달 반? 한 달 반 만에 이렇게 했지? 어떻게 한 거야 도대체? 진짜 이해가 안 가요. 한 달 반 만에 이렇게 앨범이 나올 수가 있는 거야? 이 진짜 모르겠. 어떻게 한 거지 이거? 그리고 노래가 일단 너무 좋지 않아요 노래? 귀여워. 프레쉬도 좋은데 확실히 유유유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이 사진도 너무 잘 찍었어. 컴포랑. 어 귀여워.
진짜 귀엽다. 토끼. 아, 그니까 이거, 이걸 굿즈로 내줄 줄 알았는데 너무 아쉽긴 하다. 잘라다가 쓰고 싶어. 진짜 엄청 바빴을 것 같은데 어떻게 했지? 끝나자마자 진짜 쉬지 않고 뭘 엄청, 나 지금 순덕돼가지고 안 아프길 바랄 뿐. <laughs> 너무 예쁘다. 가사컷에 있는 사진들이 다 너무 예쁘다. 봐봐요. 사이즈가 꽤 크다. <gasps> 미친 것 같아. 미친 것 같아. 와, 앨범 사이즈 작으니까 좋다. 그냥 이렇게 찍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나왔죠? 이 사진도 너무 좋아요. 헐, 이거 토끼랑 쳐다보는 거였어? 몰라, 너무 예쁘다. 육십사 번. 이거 페이지 수가 원래 있는데 이것만 괜히 눈에 띄게 만들어 놓은 거 아니죠? 일부러 여기 넣은 거지? 아, 이 컷 너무 좋다. 너무 귀엽다. 여기 있는 거는 리브가 그린 거 아니겠죠? 아, 비하인드가 너무너무 기대된다. 안녕 my friend. 아, 너무 귀여워. 미쳤어. 너무 귀여워. 어제 사녹도 떨어지고 라디오도 떨어지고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가고 싶다. 사녹 가고 싶다. <laughs> 귀여워. 작은 씨디로 넣어줬네요. 귀여워. 씨디 플레이어로 들어야지. 빨리 다른 앨범 왔으면 좋겠어요. 리브 목소리도 너무 너무 좋아. 지금 어 지금 너무 어, 마음이 벅차서 <laughs> 벅찬 상태여서 완전 림랑 max임. 근데 이거는 무슨 에프엔씨 스미니 같은 거더라고요. 근데 되게 좋아 보여서 엄청 기대했어요. 이게, 이게 팬시 버전? 이런 건데 증사가 있잖아요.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완전 스미니 같은 느낌의, 아, 헉, 너무 너무 신기해. 너무 신기함. 어, 나 이거 씨디가 있는 줄 알았는데 씨디 스티커네? 이제 안 신기해. <laughs> 아, 귀여워. 아니, 이거를 키링으로 하라고. 에프엔씨 로고 뭐예요? 이 붕어빵? 아, 에프엔씨여가지고 팬시 버전이구나? 신기하네. 아, 증사 너무 좋다. 증사 진짜. 이거는 진짜 증사 같지 않아요? 이거 완전 대만 고딩 같음. 아, 사이즈가 좀 많이 잘라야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귀엽다. 잘라서 넣으면은 예쁠 것 같아. 아, 여기 포카. 아, 맞아 맞아. 이, 아, 또 까먹었다. 피비씨 커버를 주는데 이게 진짜 좋다고 생각했어요. 아, 왜 이렇게 안 들어가? 완전 증사 굿즈잖아요. 증사 달고 다니라고 주는. 아, 포기 포기. 너무 힘들어. 응? 음, 떡하. 헐, 너무 귀여워. 어, 이쁘다. 뒷면에 글씨는 따로 없어요. 이거는 아, 귀여워. 아직 리스트는 다 안 봤거든요. 여기 안에 들어있는 포카들도 원래 엄청 귀여운 것 같아서 기대 중. 엘포가 더 이쁜 것 같아요. 지금 미공포 엄청 예쁜 거 많이 뜨고 있긴 한데 진짜 예쁘다, 앨범. 너무 너무 만족스러운 앨범 깡입니다. 나 너무 행복한 것 같아. 이제 드디어 전시의 포카 말고 새로운 포카를 들고 다닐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녹 당첨시켜줘. 아, 결국 이번 주 사녹을 다 떨어지고 너무 우울하다.
이거는 에프엔씨. 다른 건 안 오고 이것까지. 어, 어, 커버 똑같은 커버가 왔구나. 아, 이거 맞다. 근데 또 포토북 올 거 많아서 다 모이겠지. 빨리 보내줬다. 그 에프엔씨 스토어에서 산 거고요. 어, 귀여워. 여기가 끝까지 미공포 블러를 안 줘서 너무 갖고 싶은 거 생겼는데 못 살까봐 하나만 시켰거든요. 그냥 마지막 날에 열한 시 오십 분 이럴 때 산 것 같아요. 근데 지금도 미공포 주는 것 같긴 한데 너무 귀여워. 여기서도 이, 이 포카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 아, 근데 포카 빼고 구성품은 다 다른 것 같아요. 헉, 너무 예뻐. 이건 리부. 리부의 리부 그림. 아, 이거 이쁘다. 이쁘다. 그리고 이게 진짜 저는 떴을 때 이 사진이 제일 좋았어요. 여기서도 이거. 너무, 너무 예뻐. 아, 혹시, 아! 씨디 디자인이 다르다. 이게 더 귀여운 것 같아요. 진짜 귀엽네. 아, 사녹도 못 가고 시간도 남는 김에 주말에 <laughs> 다꾸나 해야겠다. 이거 약간 명란젓 포카다. 제발 다양한 이벤트에 당첨돼서. 그래도 다행인 건 팬미가 얼마 안 남아서 그렇게까지 막 정신적으로 큰 타격이 있는 거 아닌 것 같아요. 오늘 진짜 진짜 스케줄 많았는데 리브가 더 더 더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성격도 좋아. 아, 이쯤 되면 안 좋은 게 하나라도 나와야 되는데 그냥 다 좋아. 할 수 있는 한 열심히 좋아하고 싶어요. 이 다음은 리브 컴백하기 전에 있던 영상들이 나오지 않을까?
다이소는 작지만 다이소가 고객 여러분께
어디지? 오. 어? 아! 본책에는 이렇게 강민이랑 리브가 있습니다. 짠! 북인북을 샀습니다. chueiliyu. 어, 미쳤어. 이거 뜬 건 사진은 이미 다 봤거든요? <gasps> 그 사, 내 거, 우와! <gasps> 뭐야, 이 사진 진짜, 어, 진짜 크게 들어있다. 너무 귀여워.
이거, 이것도 좋아요. 이것도 좋고. 아니, 사진을 진짜 잘 찍어. 진짜, 진짜 사진 잘 찍어. 어? 이 사진 처음 본다. 어, 그리고 이 사진. 이게 진짜, 이게 제일 마음에 드는 거. 이거랑 엘리베이터. <gasps> 이거, 이거. 그래서 이걸, 이게 표지, 이게 표지라고 생각합니다. 입덕. 역시 구린 화질로 봤던 것보다 훨씬 예쁘다. 음. 아, 이거, 이거. 이, 일단, 일단, 이것도, 이것도 진짜 귀엽고. 이럴 때마다 진짜 강아지 같아. 그리고 이 엘리베이터 사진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아, 사진을 어떻게 이렇게 잘 찍는 거야? 인터뷰 페이지는 이거 한 장밖에 없구나. 귀여워. 저는 대체 어떤 사람일까요? 이런 인터뷰 뜰 때마다 더 좋은 것 같아요. 솔직히 아직도 K가 그렇게 다 되진 않은 것 같아서 <laughs> 그래도 알 만큼 알았다고 할 수 있지 않을까? 계속 좋아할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입니다. 아, 이 사진이 생각보다 더 귀엽다. 진짜 귀엽네. 이거, 이거 너무 좋아요. 덮은 머리가 좋긴 한데 이런 얼굴이면 깐모도 좋은 것 같아. 이거 위해서 잡지 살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잡지깡 끝!